됐네. 여러분 죄송해요. 끊겼어요. 이상하게 나오는데? 눈 빼고 다 예뻐. 어어. 아, 내가 앉아서 그런가? 아닌데? 응, 유나야?
너 어디야?
나 지금 집이야. 어. 예린이랑. 왜 물어봤어? 왜 물어봤어? 알았어.
여러분 죄송해요. 지금 은양님이 전화가 하고 있어요. 지금 촬영하다가 전화하면은
죄송합니다. 제 똥이에요.
버려요, 버려요.
봐봐요. 제가 예린이를 먹었어요. 나왔어요. 눈이 좀 이상해도 이해해주세요.
어, 왜?
아, 불빛 때문에 좀 노란색으로 보여. 불빛 때문에. 이러면 예뻐.